우리의 마음이라는 것은 귀신지, 축이하고 문호하고 도로다. 축이. 우리가 이제 문지방을 이렇게 문을 열고 닫으면 개폐축이라고 합니다. 열고 개, 닫고 폐. 그 문지방 이게 문을 열고 닫는 개폐의 중심축을 뭐예요? 거기에 그 문의 경칩이 하죠. 경칩이 없으면 절대로 어때요? 문이 열고 닫히지 않아요. 문이 떨어져요. 그렇게 축이 같은 역할하는, 경칩 같은 역할하는 것을 개폐축이. 그리고 출입 문호, 문을 갖고 왔다 갔다 한다 이거예요. 우리들의 마음을 갖고. 그러면 이거를 잘못해서 하면 맨날 무슨 귀신이 우리 마음속으로 왔다 갔다 하는 걸 아는데, 그게 아니라 성령 기운, 천지가 귀신을 너희 어찌 알까 보냐. 최순 대신사 얘기했듯이 천지 성령이거든요. 천지 성령을, 하늘의 성령을 신이라고 할 수가 있고 땅의 성령을 귀라고 하는 겁니다. 귀. 그러니까 하늘과 땅의 삼신의 기운을 우리는 우리 전래의 어떤 용어로는 귀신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우리 사람 죽어서 귀신만 귀신이 아니라 천지의 성령의 기운이 내 마음에 드나든다 이거예요. 내 마음에. 그러니까 인간의 마음이라는 것은 자기가 원하든 안 하든 건 삼신의 통로다 이거예요. 삼신이 왔다 갔다 하는 통로입니다. 이걸 자기가 부정하든 안 부정하든 이거를 이게 과거 환인 환웅 단군 때는 이 삼신을 내가 느끼고 감하고 감동을 받고 호흡하고 그걸 이렇게 촉하면서 내가 느끼면서 그거랑 같이 합의를 했습니다. 이렇게. 근데 그 뒤로 이제 그 삼신하고 만나고 삼신을 느끼는 수행에서 벗어나서 단순히 호흡 조절하고 그 다음에 자기 눈 감고 자기 희노애락을 끊고 오욕칠정을 끊는 거, 지감하는 거, 그런 식으로는 받아들여가지고 축소가 됐어요. 삼신을 만나고 삼신하고 하나가 되는 수행에서 그게 축소가 돼가지고 단순히 이게 감정을 조절하고 호흡을 통해서 내적인 어떤 수행의 그런 걸로 이렇게 사실은 이렇게 좀 많이 개념이 줄어든 거죠. 원래의 개념은 삼신하고 하나가 되는 거예요. 삼신, 조화신하고 내가 하나가 되는 겁니다. 도전해 보면 상제님이 그 경계에서 항상 이게 그 도를 행하시고 우리에게 보여주시거든요. 삼신의 경계에서 하나가 된 그 경계를.